인천 동구 새마을회는 3월 3일 오전 10시 새마을 지도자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송림 로타리에서 발대식을 갖고 2014 인천 아시안게임 디데이 200일을 맞아 성공 개최를 위한 새마을 클린 봉사단을 조직하여 환경 취약 장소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정화활동에 나섰습니다. 이번 새마을 클린 봉사대의 운영은 글로벌 녹색 수도의 위상과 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의 저탄소 친환경 대회 취지에 부응함은 물론 깨끗한 인천 만들기 손님 맞이 새마을운동 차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2014년 아시아게임에 대비해서 저희 동구새마을에서 우선적으로 이제 새마을에서 아시안게임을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clean-up day를 실시한 것입니다.
향후 새마을에서는 매월 각 동별, 도로변, 하천, 공원, 등산로 등지에서 겨우내 쌓인 쓰레기와 오물 제거 등 대청결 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와 별도로 인천시 새마을회는 범시민 청결운동 참여 분위기 조성을 위해 오는 3월 21일 오전 10시 30분 문화예술회관 광장에서 군구 새마을 지도자 800여 명이 참여하는 새마을 클린 봉사단 실천 결의대회와 함께 도심 정화활동 가두 캠페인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새마을!